12월 2일 무신일, 일확천금 터지는 황금 출생연도. 1. 빠른 투자 수익을 얻는 출생연도. 쇠기운 신금이 곧 자신의 재물이 되는 출생연도입니다. 이들은 무신일의 빠른 정보력과 결단력을 받아 단기 투자, 증권 혹은 예상치 못한 횡재를 통해 목돈을 거머쥐게 됩니다. 1950년 호랑이, 1951년 토끼, 1962년 호랑이, 1963년 토끼, 1974년 호랑이, 1975년 토끼, 1986년 호랑이, 1987년 토끼, 1998년 호랑이, 1999년 토끼. 원숭이, 쥐, 용 삼합으로 운명적 복을 끌어당기는 출생연도. 이 출생연도들은 쇠를 중심으로 삼합을 이루어 운명적인 복의 파동을 만듭니다. 이는 가장 빠르고 강력한 형태의 재물, 복으로 갑작스러운 보너스나 미처 알지 못했던 돈을 찾게 됩니다. 1952년 용, 1956년 원숭이, 1964년 용, 1968년 원숭이, 1976년 용, 1980년 원숭이, 1988년 용, 1992년 원숭이, 2000년 용, 2004년 원숭이. 3. 흙의 안정으로 지혜로운 재물을 얻는 출생연도. 이 출생연도들은 흙 기운 무토를 안정적인 재물로 쇠 기운 신금을 활동력으로 활용합니다. 오래된 문서나 부동산을 통해 큰 시세 차익을 얻거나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큰 금전적 이득을 얻습니다. 1947년 돼지, 1948년 쥐, 1959년 돼지, 1960년 쥐, 1971년 돼지, 1972년 쥐, 1983년 돼지, 1984년 쥐, 1995년 돼지, 1996년 쥐.